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그림을 못 그려도 포토샵 일러스트만 다룰 수 있다면 어, 편집 디자인, 간단한 이미지 꾸미기, 음, 현수막 배너, 명함도 제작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전공자가 아니어도 그림을 못 그려도 편집 디자인을 할 수 있다. 한번 볼까요? 제가 그림을 하나 <laughs> 그려볼게요. 정말 그림을 못 그리는데 한번 자, 그림을 그려볼까요? 브러쉬를 선택을 하시고 음, 정말 그림을 못 그립니다. 뭘 그려, 그려볼까요? 아, 창작하는 창작력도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저는 일단 사람을 한번 <laughs> 그려보겠습니다. 정말 웃으실 거예요. 자, 정말 초등학생 여자아이 그리는 것보다 정말 못하는 것 같아요. 자, 이게 그림이니 <laughs> 정말 아, 정말 못 그리죠. 정말 이렇게밖에는 못 그립니다. 제가 그림 실력이 정말 없어요. 그런데 제가 예를 들어서 무엇을 할 수 있냐면, 자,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게 현수막 샘플로 그냥 만들어 본 건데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. 저는 그림을 못 그리는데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. 뭐가 있냐면 폰 글씨체와 이미지가 있으면 합성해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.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저처럼 여러 샘플이 있는데 이런 배경도 만들 수가 있어요. 정말 그림 못 그리는 사람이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그림을 못 그리는데 이런, 이런 것도 만들 수가 있어요. 여러분도 도전해 보시면 할 수 있을 거라 충분히 생각이 됩니다. 포토샵하고 일러스트를 잘 활용해서 처음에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